우리 코리안 드림문학회 회장님이시자 또 한국국제펜 부이사장이시고 건국대학교 부총장을 역임하시고 미국 유명한 영문학자의 대석학이십니다.
네, 창립식이라서 어, 처음이라서 자꾸 그렇다는 이야기가 아주 실감이 좀 납니다. 네, 어, 저는 아까 인사는 드렸는데 또 말씀까지 하라니까 인사 말씀을 몇 마디 여쭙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이 주말에 아주 바쁜 시간에 에, 이렇게 어, 원근에서 많이 오셔서 축하의 자리를 성황으로 이끌어 주셔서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어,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에, 다시 한번 머리 숙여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벅찬 감회를 갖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문학운동이라고 하면 이 통시적으로나 공시적으로 많은 사례를 우리는 자주 접하게 됩니다만, 우리 코리안 드림 문학회의 문학운동은 매우 구체적인 몇 가지 추구의 목표를 갖고 생성되었습니다. 우선 우리는 한반도의 통일을 지향하는 문학운동을 펼쳐나가되 그 과정은 물론이고 그 이후, 즉 비욘드 통일, 통일 너머의 과제도 미리 성찰하고 문학의 그릇에 담자는 것입니다. 사실 통일은 쉽지도 않고 그 이후도 불확실성의 늪이라고 염려하는 통일역정론이 우리의 젊은이들에게서 싹트고 있고, 북에서는 아예 통일을 부정하는 국시를 내걸었습니다. 우리는 이 엄혹한 현실에 통일의 영감을 불어넣고 그 이후를 또한 꿈꾸자는 것입니다. 혼자 꾸는 꿈은 꿈에 불과하지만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는 잠언도 있다시피 우리는 그 꿈의 원천을 기미 삼일 만세운동과 우리 역사에 유구한 홍익인간 정신에 연대하면서 우리의 문학 정신에 품어 안고자 합니다.
이어서 이러한 정신의 통일 비전은 인류사의 오랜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고 평화를 구현하는 운동으로 자연히 외연이 넓혀지리라는 희망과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한민족이 갖고 있는 슬기와 전통의 디엔에이를 문학으로 구현하여 내자는 다양한 소망을 북한 문학 연구와 해외 동포문학, 디아스포라 문학 연구운동으로도 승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창간호에도 그러한 내용들이 다 포용되어 있습니다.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이자 곧 분단 팔십 주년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항상 분단 문학에만 머무를 것인가? 자성이 앞섭니다. 이러한 의지와 소망들이 문학의 현실 참여운동, 즉 앙가주망의 측면이라면 또 다른 순수 서정문학의 세계도 우리는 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펴내는 코리안 드림 문학은 공모를 통한 많은 응모작들 중에서 이러한 양면을 모두 감안하여 선정된 작품들입니다. 이태 전에 뜻있는 국내외 문인들과 한국 글로벌 피스 재단의 서인택, 서인택 이사장님, 그리고 엔지오 기구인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중 문학에 깊은 이해를 갖고 계신 분들의 발의와 후원으로 발을 내디딘 코리안 드림 문학운동에 마침 저는 작년 팔월 팔일 제 생, 생일 하루 전날에 무거운 생일 선물인 양 이 문학운동의 취지에 공감하는 기회를 갖고 참으로 다행스럽게 그런 기회를 갖고 과분하게도 준비위원회의 회장을 맡은 이래 위의 두 후원기구와 여러 문학 동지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이 자리에서 창립과 창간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코리안 드림 문학은 더욱 크고 높은 비전 아래 문학지, 문학지 출간을 정례화하며 큰 문학상도 제정하여 한국 문단의 기념비적인 존재로 높이 세움은 물론 번듯한 문학번역원도 설립하여 제이, 제삼의 노벨문학상 수상도 꿈을 꿀 것입니다. 오늘의 이 첫걸음이 비록 미미할지라도 창대한 미래의 비전을 이룩할 것을 꿈꾸고 약속하며 창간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작은 미약하시나 미래꿈이 장대하다고.